사람에게 가는 길. 장생포. 도순태. 햇살이 뜨겁던 날 장생포에 갔다. 고래가 사라진 장생포, 붉은 햇살이 흔적만 남은 고래막 외벽에 황량하게 내렸다. 옛 분주함도 허름한 옷으로 세월의 뒤안길에서 깨진 유리창처럼 서서히 늙고 있었다. 이 층 다방 사진 속에는 오래전 고래 한 마리 혼자 물 마시며 빈 시간을 채우고 있었다. 지붕이 낮은 우체국에서 엽서를 샀다. 언젠가 돌아올 고래를 기다리며 서 있는 장생포 방파제가 슬퍼 보인다고. 기다림은 늘 그늘진 그리움을 만든다고. 어젯밤 내 꿈에 찾아온 그대에게 비릿한 바다 이야기를 실어보냈다. 돌아서 뽑은 자판기 커피의 따뜻한 온기가 손끝으로 전해질 때 눈물이 났다. 또아리를 튼 뱀장어 가슴에 넣고 사는 사람들. 그 사람들 속에 그도 나도 있었다. 혼자 소주 마시며 이야기한다는 그처럼 누구나 하고 싶은 이야기는 가슴에 묻고 산다. 기다림에 지친 바다 앞에서 다 젖은 내 안으로 고래 한 마리 살아 꿈틀거리며 돌아왔다.